네, 안녕하세요. 예, 바로 십사 장 음, 보게, 보게 될 텐데요. 십사 장은 제목이 유체라고 되어 있죠. 유체는 여러분 책의 사백사십육 페이지에 나온 것처럼 유체란 무엇인가에 유체에 대한 얘기가 나온 것처럼 예, 흐를 수 있는 물질, 고체와는 달리 흐를 수 있는 물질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도 있고, 그 아래에 보면 이런 얘기가 좀 나와요. 그래 나온 얘기가 음, 이렇게 그릇의 모양대로 채워지고, 즉 그릇의 모양이 변하면 그 속에 채워진 물질의 모양도 이렇게 변하는 거죠. 물이 그렇죠. 물이 에, 그릇의 모양대로 채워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채워지거나 또는 흐를 수 있는 물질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유체라고, 어, 플루이드, 뭐 유체 이런 식으로 얘기하게 되죠. 에, 그리고 그 밀도와 압력 이런 얘기가 또 나와요. 그렇죠? <clears throat> 우리가 앞에서는 어떤 물질에 가해지는 힘과 그 물질의 운동 상태, 그러면 물체의 질량 그리고 힘 이런 걸 주로 가지고 물체의 운동을 생각했었는데, 따졌었는데, 이 유체에서는 이 어느 한 부분에 딱 질점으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모든 곳에 또는 어떤 그릇의 영역에 퍼져 있기 때문에 밀도와 압력에 대한 물리량을 좀 많이 쓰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밀도는 그리스 문자로 로로 표현하고 질량은 M, 예, 부피는 V라고 표현하는데, 여기 델타 M, 델타 V 이렇게 쓴 건 미소 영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좁은 영역의 질량 그리고 그 좁은 영역의 부피 이렇게. 예, 그런데 이제 균일하다면 전체 질량 나누기 전체 부피에도 어, 밀도는 변함이 없겠죠. 균질 물질인 경우에는 전체 부피분의 전체 질량에서 밀도를 구해낼 수 있습니다. 밀도의 단위는 킬로그램, 질량 킬로그램 나누기 부피, 부피의 단위는 미터의 세제곱이니까 킬로그램 per 미터의 세제곱, 이거를 밀도의 단위로 쓰게 되는 거예요. 사백사십칠 페이지에 보면 여러 가지 물질의 밀도가 쭉 나와 있죠. 물 같은 경우에는 약 일 곱하기 십의 삼승, 즉 천이죠. 천. 천 킬로그램 나누기 미터의 세제곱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가 이제 그램 per 세제곱 센티미터로 바꿀 수도 있어요. 일 킬로그램은 얼마죠? 십의 삼승 그램이 되겠죠. 킬로그램 그램으로 바꾸고 일 미터는 십의, 십의 삼승 센티미터죠. 그래서 일 미터는 십의 삼승 센티미터로 바꾸고 이거 전체의 세제곱이니까 세제곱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그러면 예, 분자는 십의 삼승의 삼승 육승, 분모는 삼승의 십의 삼승이 아니죠. 십의 이승이죠. <laughs> 십의 이승. 백 센티미터가 일 미터니까요. 그렇죠? 예, 그래서 십의 육승 다 약분되고 결국 이 값은 뭐가 돼요? 일 그램 per 세제곱 센티미터. 이게 바로 이제 물의 밀도가 되는 겁니다. 물은 외우기가 쉽죠. 일 그램이니까 일 그램 per 세제곱 센티미터.
당연히 미터 세제곱 안에는 천 킬로그램이 들어있게 되겠죠. 예. 자, 다음에 사백사십칠 페이지까지 지금 봤고요. 이제 사백사십, 아, 사백사십칠 페이지의 압력을 봐야죠. 압력. 밀도까지는 봤고, 그 다음에 압력입니다. 압력은, 자, 다음 페이지에 가보시면 압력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어요. 예, 압력의 정의는 어떤 면적당 가해지는 힘, 그래서 힘 나누기 면적이죠. 예를 들자면, 어, 이런 면적에, 이런 면적이 있어요. 이런 면적에 힘을 가했습니다. 이렇게 F를 A에, A에 F를 가하면 이 면에, 이 면에 가해지는 압력이라고 하는 건 바로 A분의 F가 되는 거죠. A분의 F. 그래서 공식으로 기억을 하면 되는데, F는 피에이 이렇게 기억을 해도 되고, P는 면적당 힘이니까 압력은 면적당 힘, 압력은 면적당 힘. 그래서 F 나누기 면적 A가 되는 겁니다. 그럼 단위는, 단위는 힘의 단위 나누기 면적의 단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힘의 단위는 뉴턴이고요. 면적의 에스아이 단위는 M, 미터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뉴턴 per 미터의 제곱이 바로 압력의 단위가 되는데, 이걸 우리는 파스칼이라고 합니다. 파스칼. 같은 말이 되겠죠. 일 뉴턴 per 미터의 제곱은 일 파스칼이 됩니다. 자, 엠케이에스 또는 에스아이 단위에서는 이런 단위를 쓰기도 하지만, 예, 압력은 이런 단위를 많이 쓰기도 해요. 토르, 어, 피에스아이 또는, 예, 파운드 per 인치 제곱, 그죠? 이게 파운드 per 인치 제곱 이런 걸 쓰기도 하고 에이티엠을 쓰기도 하죠. 에이티엠은 우리가 이제 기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기압, 이 기압 이런 건 얘기죠. 주로 대기압의 압력을 얘기할 때는, 예, 이런 에이티엠 또는 일 기압 이런 값을 많이 쓰게 되는 거죠. 자, 일 기압은 얼마냐면 파스칼로 표현하면 여기 십의 오 승이죠. 일 점 공일 곱하기 십의 오 승, 약, 약 일이죠. 일. 자, 그래서 십만 파스칼, 십만 파스칼이 일 에이티엠이 되는 거예요. 뭐 십만 그러니까 매우 높은, 강, 큰 압력 같아 보이긴 하죠. 그렇죠? 자, 이걸 우리가 토르로 얘기할 때는 칠백육십 토르라고 하는 겁니다. 칠백육십 토르가 무슨 뜻이냐? 토르는 일 밀리미터의 수은이에요. 수은 일 밀리미터에 해당하는 압력이 일 토르가 되는 겁니다. 또는 수은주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수은 기둥, 일 밀리미터의 수은 기둥에 해당하는 압력을 일 토르. 이거는 이제 토리첼리의 이름을 따서 토르라는 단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칠백육십 토르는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에이치지는 수은이죠. 자, 그런데 수은의, 수은의 칠백육십 밀리미터에 해당하는 수은의 힘은 또는 중력은 물로는 천에 해당해요. 천.
물, 물, 물로는. 그래서 물에서는 칠백육십 밀리미터가 아니라 십 미터가 되는 겁니다. 십 미터. 십 미터 에이치지가 돼요. 에이치지가 아니라 에이치 투 오가 되겠죠? 이렇게 바꿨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수은의 밀도와 물의 밀도는 물이 수은의 약 십삼 점 육분의 일이에요. 또는 수은은 물의 십삼 점 육 배의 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같은 힘을 가하기 위해서는, 같은 중력을 가하기 위해서는 물은 십삼 점 육 배, 약 열네 배 정도의 그런 양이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높이가 요 칠십육 밀리미터, 약 영 점 칠육 미터죠. 이거에 열세 배 하면, 열네 배 하면 딱 십 미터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의 십 미터가 일 기압이 되는 그런 어떤 힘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 십 미터의 압력은 일 기압, 일 기압의 압력은 물 십 미터예요. 그럼 결국 얘기하자면 우리가 지금 현재의 대기압이 일 기압이다. 그러면 우리 머리 위에서 우리 몸을 누르는 물을 십 미터가 되는 물을 우리는 지고 다니고 이고 다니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러면 매우 무겁겠죠. 십 미터의 물을 물기둥을 이고 다니고 있다는 건 매우 이제 무거울 텐데, 하지만 모든 곳에서의 압력이 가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지금은 못 느끼고 있는 거죠. 익숙해진 거기 때문에. 그죠? 아래에서도 가해지고 위에서도 가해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알짜 힘은 제로가 되는 거예요. 알짜 힘은 느끼지 못하고, 다만 이제 외부에서 어떤 압력을 가하면 우리 몸이 움츠러든다는가 이런 거는 우리가 느낄 수 있겠죠. 그런데 외부에서 힘을 가하고 있는데 왜 가만히 우리 몸이 이대로 있는가? 이 얘기는 우리 몸 속에서도 외부로 힘을 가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평형이 이루어진 상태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일 기압이라고 하는 건 이, 이 정도의 값을 가진다. 뭐 좀 알아두세요. 상식적으로 알아둘 필요도 있고, 뭐 단위 변환하는 데 있어서 뭐 적용해 볼 수도 있고, 나중에 여러분이 열역학 가게 되면 일 기압을 십만 파스칼로 바꿔야 되는 경우 나오게 될 겁니다.